어디 갑니까?
물 주러 갑니다.
아이고, 물, 물 다시 받아오자. 내가 들고 올게. 더 받아가 줘봐.
나 또 한 거라. 한 거나 이래도 방금 넘어가.
물 다 쏟았다. 줄줄줄줄줄. 물이 줄줄줄줄줄줄줄 샌다. 유모차에 쪼를, 유모차에 쪼를 싣고 가는 사람 처음 봤네.
좀 봤은 게 보라고 안 카나.
<laughs> 어디로 가요? 이리 와야. 유모차에 쪼르고 가는 사람 처음 본다. 많이 올라왔네. 보자. 다 죽었나 어쨌든.
죽었어. 넘어갔어. 짜가라.
비가 왜 안 와요 그래? 문디 새끼들이.
이봐 넘어갔네. 짜가라 넘어갔네.
에이, 비가
헤헤 다 넘어갔다구만.
비가 와야 되는데 안 와서 그래요. 에이구, 아이고, 보자. 비가 아니면 구름이라도 좀 끼든지.
헤헤 이거 다 죽겠다구만. 근데 왜 쏟아는?
에이.